우리는 이십일 장에서 예루살렘의 소요에 대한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 이십이 장은 이 소요의 연장선에서 바울이 천부장의 허락하에 총독의 영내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자기가 예수를 알게 된 말씀을 간증하게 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그럼 바울이 어떻게 이 유대인들의 폭력에서 천부장의 영내로 들어왔냐는 것입니다. 그럼 이곳은 어디에 있냐는 거지요? 이 예루살렘 성전 옆에 보면 안토니 요새라는 로마의 군대가 주둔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 성전 옆에 바로 이 안토니 요새가 성전 그 벽과 함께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성전 벽과 함께 이 안토니 요새가 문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이방인의 뜰에서 이 안토니오 요새, 이 로마 군대의 영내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토니 요새는요, 성전에 예배하는 자들을 감시하고 여러분이 잘 아는 우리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은 곳이 바로 이곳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로 이곳에 군인들로 하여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폭도, 폭력, 그 군중들의 때림에서 들려져 옮겨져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울은 왜 이런 고난을 당하여야 했냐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한 것처럼 바울이 이 예루살렘을 아주 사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온 세계에 확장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복음과 구약의 율법을 동시에 적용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이 희색되는 결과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계시를 주어서 복음이 무엇인지 이방인에게 전하게 해주었는데, 바울이 이곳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을 좋게 하려고 서원의 결례 의식을 치르는 중에 마지막 희생 제사를 앞두고 바울이 이런 봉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이 복음과 섞여서 되지 않음을 알려주시기 위한 방편이었음을 우리 함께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 배웠죠. 우리 기독교 복음하고 이 전통, 어떤 나라의 전통을 섞여서는 안 된다. 오늘 보세요. 같은 하나님 말씀을 갖고 있는 유대의 전통도 기독교 복음, 예수 복음에 섞여서 안 됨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오늘 이십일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실컷 두드려 맞은 바울은 설상가상으로 로마의 군대까지 그의 쇠사슬에 묶여서 들려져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다행히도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는 소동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한 이 천부장에 의해서 바울이 안토니 진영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천부장은요, 예루살렘 소요가 이 바울을 인해서 나타나면 알고 이제 바울을 신문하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헬라 말을 하니까 이 천부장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네가 이 유대인들과 서로 싸움을 하고 있는데 너는 어떻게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얼마 전에 이 애굽 사람으로서 사천 명의 자객을 이끌고 간 그 사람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은 길리기아 다소 시민으로 유대인이라고 말하고 천부장에게 이 유대인들에게 말할 시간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천부장이 바울의 요청을 받아서 유대인들의 그 폭동한을 일으키고 바울을 때린 그들에게 이야기할 시간을 주게 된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고 복음을 전하게 된 그 동기에 대한 간증을 하는 것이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이 유대인에게 전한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그곳에서 가말리엘이란 문화에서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면요, 유대의 최고의 학문기관이에요. 이 바리새인들의 최고의 그 기관이 바로 가말리엘. 이 가말리엘 문화가, 문화라고 하면 이 가말리엘로부터 이 율법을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갖다가 힐렐파의 수장이 가말리엘이래요. 이 가말리엘이라고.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밑에서 그의 제자가 되어서 조상들의 율법과 엄한 교육을 받았고, 이 가말리엘 사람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그 교훈과 훈계로 지탱해 나가고 있었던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밑에서 바울이 이 율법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당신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을 다한 사람이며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하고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결박하여 옥에 넘기고 그것도 모자라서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에게 공문을 받아가지고 이웃나라 다메섹에 가서 예수쟁이를 잡으려고 친구들과 함께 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메섹 거의 이르렀을 때, 한 오종쯤 되었을 때, 정오쯤 되었을 때 하늘로부터 큰 빛이 자기들을 둘렀고, 그리고 자기가 땅에 엎드러져 소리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소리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왜 핍박하느냐 하시기에 자기가 대답하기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냐고 물으니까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얘기해, 이 소리는 모든 사람이 이 종의 밝은 빛은 보았지만 이 음성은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그럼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거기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할 것을 알려줄 사람이 있다. 그래서 다메섹으로 가는데 그 종오의 밝은 빛으로 인해서 자기 눈을 뜰 수가 없고 볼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부추겨서 다메섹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경건하고 율법을 잘 지키며 이 다메섹의 모든 유대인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자기를 찾아와 곁에 서서 말하기를 사울아 눈을 뜨라. 그 눈을 뜨라고 하자 자기 눈이 떠져서 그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나니아가 그에게 말했다는 것이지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또 메시아를 만나게 하시고 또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시려고 당신을 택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말씀을 가지고 각 지방에 나가서 당신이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을 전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아나니아가 뭐라 하냐면 이제 무엇을 더 주지하겠냐는 거예요. 이제 일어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당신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으라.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경위를 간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바로 거기서 환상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다시 말씀하시기를 서둘러서 예루살렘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너에 관하여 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예수님께 얘기하기를 주님, 내가 주님 믿는 사람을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잡아 가두고 때리던 이 사실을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주님의 증언했던 이 스데반의 피를 흘려 죽일 때에 내가 곁에 서서 그 일에 찬동하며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바울이 무슨 얘기하냐면 자기는 이 유대인의 열성으로 일했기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나를 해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 주님 뭐라 말씀하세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며 하나님의 자신을 부른 소명을 말한 것입니다. 자, 이 말씀, 오늘 바울이 간증한 이 말씀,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성도가 다 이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필요하면 예수님을 만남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을 주로 섬기는 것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주가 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이 나의 주인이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된다는 말은 내 욕심에 끌려서 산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주인이 누가 되느냐는 매우 중요한 일이 되는 것이지. 예수님이 주인이 되면 우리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씻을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인이 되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씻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로 범벅이가 되어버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욕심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통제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죄가 죄를 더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바울은요, 이 말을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조상이 나를 택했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였는가? 그리고 왜 예수님을 만나서 그 음성을 듣게 하는가? 그러니까 오늘 이 아나니아는 이 얘기를 해주면서 너는 왜 주저하느냐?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고 이야기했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생각하잖아요. 바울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너에게 뭔가를 시켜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나니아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만 가지고 아니라 내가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요? 이 세례 받는다는 얘기는 첫째로 예수님을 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왜 세례를 받습니까? 예수님 나의 주인입니다. 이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욕심이나 나의 뜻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뜻 안으로 그 안에 들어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이 세례인 것입니다.
또 둘째의 세례가 뭐죠? 내가 예수를 믿으니 내 죄가 용서받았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받았음을 고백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을 때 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되고 나의 안에 바른 믿음에 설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 많은 성도들이 이 중생에 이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거듭남이지요. 이 거듭남이라는 것은 중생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중생을 경험할 때, 예수님을 만날 때, 그때 이 거듭남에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바울이 그랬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오늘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을 주로 부르고 일평생 주님을 위해 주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은 중생할 때, 그때 일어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으나 경험하지 못하고 부모나 친구를 따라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일까 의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만나게 될까요? 이럴 사람들은 에게는요, 때로는요, 자신들의 어려운 환경에 처할 수 있고 시련에 봉착할 수 있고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다가 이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믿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이때까지 교회 다녔던 그 교회에서, 그 예수님에서 하나님 배운 것에 대해서 더 광대하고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 경험할 수 있는 길은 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전에는 이 말씀이 그렇고 저렇고 심쿵생쿵하지요. 그런 잘 이해도 안 되고, 아, 이 좋은 말씀이구나, 참 이런 말씀이 있구나, 이렇게 깨닫는 것으로 끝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이런 경험이 아니라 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압도하고요, 그 말씀이 갑자기 나의 눈에서 커지면서 내가 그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되고요.
옛날에 믿었던 하나님 말씀이 의심스러워졌는데 이상하게 그 말씀이 절대로 의심스럽지 않고 믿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나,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시라고 부를 수 있는 일이 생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 반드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들에게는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어떤 사람에게는요, 방언을 말하는 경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읽어도 잘 모르겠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말씀이 내게 확 열어져서 믿어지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이 복음이 내 속에 들어와서 이 말씀이 내게 와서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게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이 하나님 은혜로 나의 성품이, 물론 성품 모두가 다 바꿔집니다. 예수 믿으면 성품이 다 바꿔져요. 이상할 정도로 예수 믿으면요, 나의 옛사람 옛 모습이 아니에요. 이상할 정도로 내가 다른 사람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사람들을 섬기는 은혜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에게 가장 아름답고 복된 일이 뭐냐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그분과 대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된 사람, 이 사람들의 특징, 성령에 의하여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냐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에 의하여 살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특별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에 의하여 살아가기 때문에 영적인 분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 분별력은 내가 배워서 학문의 지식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시각으로 봄으로 자연히 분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이 나로 내 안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분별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별되고요, 그래서 분별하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사는 환경이 천국이 아니라 세상이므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자꾸 따라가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그곳에 빠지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그런 곳으로 자꾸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부자유스럽고요, 영적으로 혼란함을 느낍니다. 마치 이런 것 같아요. 내게 맞지 않는 옷을 입었을 때 그 옷이 불편해서요, 그 벗어야만 되잖아요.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불편함을 느끼게 되어서 그것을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의 특혜는 나의 불만, 때로는 하나님에 대한 회의가 있고 세상에서의 나의 존재감에 대한 무능력함과 무력함. 그래서 우리가 또 때로는 그들의 야망과 같이 내가 그곳에 올라가려고 발버둥 칠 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직접 보여주셨던 것처럼 나타나시거나 아니면 성령님의 강한 음성을 듣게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억울함을 당해서 분노하고 정말 우리 속에 원한이 맺히고 복수하려고 할 때 우리 성령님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설득하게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성령 안에서 살게 해주는 이런 경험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처럼요, 심한 구타를 당할 때도 있어요. 예수를 전한다는 이유로. 그런데 바울이요, 저들에게 시큰 구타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그가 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그 매맞음이 아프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외상이 있습니다. 상처가 납니다. 근데 이상할 정도로 하나님 안에서 주의 일을 하면서 당한 구타는요, 이 바울이 이상할 정도로 시큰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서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바울이 첫 전도여행을 할 때 루스드라에서 오늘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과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로부터 돌에 맞아 이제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던졌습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살아나서 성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이치예요. 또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실컷 두드려 맞고 감옥 깊은 곳에 갇혀있을 때 그들이 그 밤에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요, 매맞은 곳이 너무나 아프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못하지요.
우리 몸은요, 조금만 아파도 우리 몸이 스스로 방어하기 위해 아픈 곳을 예민하게 하여 보호하도록 하는데, 많이 맞으면 당연히 일어나지 못하게 우리 몸이 눕힌단 말입니다. 눕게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파도 찬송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오늘처럼 사람 앞에 서서 다시 설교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 아픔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아, 치큰 두드려 맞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서서 외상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그래서 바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환난이 오고 기근이 오고 곤고가 오고 핍박이 오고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꺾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이 고난을 무수한 줄 아세요? 왜 죽음을 무수한 줄 아세요? 사람들이 이런 경험이 없는 막연한 믿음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을 체험하게 나면 아주 담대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장차 내 이름으로 고난을 받게 되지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며 그때에 할 말도 주시고 이길 능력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성도들의 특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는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올 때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한 줄 아십니까? 저도 이런 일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나타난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권하는 거예요. 그럴 때요, 정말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는 무한함이 나에게 나타납니다. 이 고백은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고 구주로 섬긴 모든 사람, 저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이런 환경과 역경 속에서 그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 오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모습입니다. 바로 유대인들의 모습이죠. 이들은 정말 성경에 열심입니다. 오늘 유대교에 정말 온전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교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명 걸고 바울 같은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종교심이 득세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종교심이 하나님을 죽이더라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바울이 고백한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최고의 랍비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어떤 삶을 살았어요? 저들과 같은 종교적인 삶으로 하나님께 도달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갔다는 것이, 것이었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는 그 즉시 복음에 매여 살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교인의 열심은 죄를 낳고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여 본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자유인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말씀 마치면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는 증거가 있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 없이 예수님을 믿으면 오늘 본문에 본 유대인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모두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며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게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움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유대인과 똑같은 모습으로 저들과 동화하려고 서원의 희생 제사를 드리려고 하였는데 누가 막아주지요? 성령님이 막아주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과 더불어 살면 우리 매사에 우리 성령님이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요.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사실 하나님 만나고 그분과 동행하면요, 진짜 그렇습니다. 뜻하지 않게 뜻하지 않은 사람을 보내주어서 우리가 죄를 짓는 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세요. 길을 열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듭난 사람, 주님을 만난 사람의 복이 여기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이 또 뭔지 아십니까? 왜 세상 것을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 이 자유함을 누리는지 아십니까? 그것은요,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기 때문에 땅의 것에부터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묶여있는 것의 자유함은요, 우리는 매이지 않습니다. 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되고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 비굴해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용기가 생기고 담력이 생긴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세상에 타협하고 넘어지지요? 천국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을 얘기하나 천국이 그려지지 않고 천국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세상과 타협해서 그들과 함께 죄짓고 죄 속에 굴레에서 헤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의를 사랑하게 되고 불의와 결탁하고 조그만 이익이 있는 곳에 자기의 몸과 영혼을 팔아먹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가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에, 주님이 계신 천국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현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면 천국이 보여지고요. 천국이 보여준 사람은 담력이 있고요. 담력 있는 사람은요, 세상에서 구별되고요. 구별된 사람은 그 후로 우리 성령님 우리를 이끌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의에 거하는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아들, 아들답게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 땅에서 때로는 비천하게 보일 수 있고 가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우리가 용기를 잃거나 그것에 비굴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기에 성령님이 그를 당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바울의 이 고난, 이 어려움을 보면서 그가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나와서 있으면서 아, 예수는 그런지, 그렇죠, 교회니까 당연히 그러지, 그거로 예수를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경험하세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성령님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주님 진짜 경험해보게 하옵소서. 그 무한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어요. 그분과 함께 동행하여 참 이 바울의 자유함, 아픈 곳에서도 우리 하나님 대신 나를 세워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증거자, 믿음의 표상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